친구들과 술 마시면서 그냥 작은 취미로 시작했던 토토가 나중에는 큰 욕심으로 바뀌더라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현금 서비스에 카드론까지, 나중에는 좀 이성을 잃어서 여기저기 이금융권에서까지 대출까지 받아 쓰다 보니까 그런 대부 이력 때문에 신용도 많이 떨어졌고요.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통대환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제 사행성 도박 이력 때문에 그 어느 회사도 리스크가 있어서 당장 진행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에이스금융컨설팅은 사행성 도박 이력이 있더라도 사행성을 끊어낼 의지가 중요하다면서 심사를 도와주셨어요. 다만 심사 후에는 절대로 토토를 다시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고 심사를 진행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에이스금융컨설팅의 후기 그리고 대표님이 직접 나서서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난 후에는 믿음이 가서 더 이상 다른 회사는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신용관리하면서 에이스금융컨설팅에서 하라는 대로 했고, 그 사이 5건의 대출을 상환했고, 그렇게 채무통합 후에 대출을 2건으로 줄였고, 이후에는 지금 1금융권에서 대출 한도도 넉넉하게 나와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후기를 말씀드리는 날이 오기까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동안 살아온 인생 반성하면서 가족들 생각해서 열심히 살고 그리고 후회 없는 인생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많은 도움 주신 에이스금융컨설팅 대표님과 담당 팀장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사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